법구경 제23장 상유품. 전쟁터에 나가 싸우는 코끼리가 화살을 맞고도 견디는 것처럼 나도 어리석은 세상 사람들이 주는 온갖 비난을 잘 참고 견디리라. 가장 훈련이 잘 된 코끼리가 임금님을 태우는 것처럼 비난을 참고 견디는 일에 단련된 사람은 실로 모든 사람 가운데 훌륭한 수행자다. 노새도 잘 훈련시키면 뛰어난 준마가 되고 큰 어금니를 가진 코끼리도 그와 같다. 또한 자기를 잘 다스리는 사람이 가장 존경받는 성자가 된다. 잘 훈련된 노새나 말 또는 코끼리로도 사람이 가지 못한 땅 열반에 갈 수 없나니 오로지 자기를 잘 다스린 사람, 그 사람만이 그곳에 갈 수 있다. 맹수처럼 사나워 걷잡을 수 없는 저 다나파알라카라 불리는 코끼리라도 잡아놓으면 먹이를 먹지 않는다. 오직 어린 코끼리만을 생각하면서. 모든 악행에 빠져있는 사람은 항상 탐욕으로서 자기를 잡아며 먹이로서 키운 살찐 짐승처럼 떠날 줄 몰라 몇 번이고 포태로 드나들며 윤회를 한다. 이제껏 헤매며 다녔던 마음, 내 이제 마음을 다 잡았으나니 마치 훌륭한 조련사가 발정한 코끼리를 뾰족한 갈고리로 다스리듯 도를 즐겨 방일하지 말고 항상 스스로 마음을 잘 지켜라. 그리고 번뇌의 늪에 빠진 자기를 구하라. 진흙탕에 빠진 코끼리가 벗어나는 것처럼. 어질고 선한 생활로 인도할 수 있는 진실한 벗을 얻을 수 있거든. 모든 어려움 무릅쓰고 기꺼이 그와 함께하라. 그러면 생사의 위험에서 벗어나리라. 그와 사귀면서 어질고 선한 생활로 인도하는 바르고 굳센 도반을 만나지 못하거든 그가 통치했던 나라를 버리는 임금처럼 숲속을 홀로 다니는 코끼리처럼 홀로 가라. 어리석은 사람과 길벗이 되겠거든 차라리 혼자서 길을 가라. 숲속의 코끼리가 자기 몸을 보호하듯 차라리 욕심 없이 홀로 걸어라. 좋은 곳에 태어나는 것은 기쁜 것이다. 어려울 때 친구가 있는 것은 기쁜 것이다. 공덕을 쌓아두면 기쁘고 더욱더 즐거운 것은 악업을 떠나는 것이다.
집에 어머니가 계시니 행복하고 또한 아버지가 계심도 행복하다. 이 세상에서 수행자를 섬김도 행복하고 천하에 수승한 진리가 있음도 행복하다. 늙을 때까지 계를 가짐은 즐거움이고 믿음이 뿌리 굳게 서 있음은 즐거움이다. 높은 지혜를 얻음도 즐거움이고 악을 범하지 않음도 즐거움이다.